이제 저희가 준비한 두 번째 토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현대차 정의선 회장이 만났는데 이 둘의 만남에 주목해야 한다라는 이슈를 저희가 가지고 왔습니다. 단순히 뭐 둘이 만났다 끝이 아니고요. 정의선과 트럼프 대통령이 왜 만났는지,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왜 정의선을 선택했는지 이 부분을 저희가 지금 집중적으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앞으로도 아, 끝까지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현대차 그룹이 현지 시간 지난달 이십사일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 이후 국내 기업 가운데 처음으로 이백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삼십일조 원 규모의 미국 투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자국 내 일자리 확대를 원하는 트럼프 대통령과 글로벌 완성차 업체로서 입지를 굳히려는 정 회장의 이해관계가 맞물린 것으로 어, 해석이 되고, 이러한 자리였던 만큼 백악관에서 이들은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보여줬는데요. 어, 한국 기업인이 미국 정치 권력의 심장부인 백악관에서 어, 미국 대통령과 함께 대미 투자를 발표한 것이 이번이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대차의 미국 투자 규모 역사상 최대 규모로 발표를 하기도 했었고요. 정 회장은 특히 루이지애나주에 신설될 제철소를 비중 있게 소개했는데요. 정 회장은 우리의 역대 최대 규모인 이번 투자의 핵심은 미국의 철강과 자동차 부품 공급망을 강화할 육십억 달러의 투자라면서 현대제철이 수십억 달러를 투자해서 건립할 루이지애나 제철소가 미국인 천삼백 명을 신규 고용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미국 에너지 산업을 지원하고 에너지 안보를 강화하기 위해서 삼십억 달러 상당의 미국 엘엔지를 구매할 예정이라고 덧붙였는데요. 정 회장이 투자 계획을 발표하고 이를 마치자 트럼프 대통령은 현대차는 미국에서 철강을 생산하고 미국에서 자동차를 생산하게 되며 그 결과 관세를 지불할 필요가 없다고 화답했습니다. 다만 오는 이일 미국이 발표할 상호 관세와는 별개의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전망 속에서 관세 관련해서는 불확실성은 좀 여전히 큰 상황인데요. 특히 앞서 트럼프 이 기 행정부에서 한국에 직접 영향을 끼치는 관세로는 이 품목별 관세로 이미 매겨진 철강과 자동차가 꼽히고 있는데요. 기존에 발표됐었던 관세인데, 어, 여기에다가 이번 이 일에 시행하겠다고 하는 상호 관세가 또 추가가 될 수 있을지 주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우리나라 철강과 알루미늄에 부과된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삼월 십이일 발효됐고요. 자동차 관세 이십오 퍼센트는 사월 이일 발효될 예정입니다. 어, 아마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말한 대로 그 미국 내에서 생산하는 자동차는 뭐 우리나라 브랜드여도 당연히 관세가 부과되지 않을 거고요.
예.
우리나라에서 생산돼서 수출하는 그런 자동차 같은 경우는 관세 부과 가능성이 있죠.
음.
이렇게 이미 발효 예정인 부분은 이십오 퍼센트로 발표가 나왔습니다.
음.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가 사월 이일에 시행하겠다고 하는 상호 관세는 현재까지 구체적인 범위와 방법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미국의 무역 적자국 탑 텐 안에 들어가는 우리나라가 대상에서 벗어나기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상호 관세뿐 아니라 우리나라 상호 관세뿐 아니라 모든 국가의 모든 품목에 최대 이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는 보편 관세, 이 카드도 거론이 되고 있어서 관세 관련한 불확실성이 굉장히 큰 상황입니다.
음.
아, 여기에 반도체와 제약 품목까지도 관세 부과를 검토하고 있다는 발언들이 나오고 있어서 이에 대해서도 좀 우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음. 예.
다만 상호 관세와 관련해서는 트럼프 행정부가 꾸준하게 협상의 여지를 언급하고 있어서 향후 각국 정부의 역할이 중요해 보이고요. 워싱턴 포스트의 보도를 좀 보시면 월가에서는 상호 관세 발표 직후부터 국가별 양자회담이 잇따라 시작될 것으로 예상된다면서도 미국 정부의 궁극적인 목표는 아직 불분명하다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워싱턴 포스트는 보도를 하긴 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계속해서 이 관세 부과의 의미에 대해서 말을 해왔잖아요.
음. 예.
첫 번째로는 무역 적자를 줄이겠다는 거고요.
예.
예, 또 뭐가 있을까요?
또 무역 적자를 줄이고,
합성 마약.
아, 마약 문제도 또 여기 연- 연결이 되어 있나요?
그쵸. 그쵸, 그쵸.
어.
멕시코나 캐나다 같은 경우는 펜타닐 유통된 고-, 경로인데 이거를 좀 차단해라.
예.
그러면 우리가 관세 안 매기겠다라는 부분이 있었고 또 불법 이민자 이런 것들을 거론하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우리가 관세를 부과한다.
음. 예. 음. 음.
그리고 불공정한 그 거래라는 것은 결국에 무역 적자, 예, 이런 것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미국과의 양자회담을 위한 채널로 한덕수 국무총리까지 인정하겠다는 미국 측 입장과는 다르게 민주당이 한덕수 국무총리를 향해서 탄핵 카드를 저울질하고 있어서 이것이 우리 경제의 큰 불확실성으로 좀 어제까지는 자리를 잡았다가 일단 대통령의 탄핵 심판 선고 일정이 잡혔기 때문에 그 결과에 따라서, 어, 앞으로 미국 관련한 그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과 우려감들은 또 심리가 움직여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음. 예, 아까 저희 방송을 보고 계시는 시, 어, 누구셨죠? 네. 채팅창에 올라왔는데 제가 하나 봤는데 어, 네, 씨씨피 아웃님이 현대제철은 노조를 피해서 미국으로 갔다네 뭐 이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마치 현대차그룹이 철강부터 완성차까지 수직 계열화된 value chain을 미국에 구축한다는 전략입니다.
네. 네.
그래서 현대제철이 현대, 현재 임다몇 난항 끝에 비상경영에 들어간 상황인데 이러한 대미 투자, 현대제철에 미칠 영향 뭐 어떻게 될까요?
네. 네, 현대제철이 다음 달부터 인천공항 내 철근 생산 라인을 한 달 동안 전면 셧다운한다는 소식도 있었는데요.
예.
앞서서 현대제철 노조가 성과급을 요구하면서 파업을 이어가고 있었고, 이에 대해서 회사 측이 직장 폐쇄를 단행하고 결국 희망 퇴직도 시행했습니다. 노조 파업에 대해서 현대제철이 극약 처방을 내놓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에 창사 이래 처음으로 철근 공장 가동 중단까지도 강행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국내 건설 경기 침체로 철근 수요가 급감하면서 수익성이 악화된 데 따른 것인데요.
음.
현재 철근 가격이 손익분기점을 밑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산하면 할수록 손해를 보는 상황이고요.
예.
현대제철은 향후 시장 상황에 따라서 셧다운 기간을 조정하겠다는 입장인데요. 이렇게 회사 실적과 경기가 어려운데 노조는 현대차만큼 돈을 더 달라, 인센티브를 달라면서 파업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음.
업계에서는 이번 현대제철의 셧다운이 단순한 생산 조정이 아니라 해외 거점 확대 전략의 전환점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노조 리스크를 피하면서도 관세 혜택을 누릴 수 있다는 점에서 현대제철의 해외 생산 비중이 점차 늘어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대차가 미국에 지은 세 번째 공장, 조지아주 공장을 보시면 착공 이 년 반 만에 가동을 시작했는데 이 현대차의 공장 같은 경우에 최첨단이거든요.
예.
그래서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들어가는 투입 비용 대비해서 당연히 좀 수익이 잘 나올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에이아이 기술과 로봇을 투입해서 생산성을 획기적으로 높인 그런 공장을 현대차가 미국에 가동을 하고 있고, 이런 공장은 현대차 그룹사 내에서 점차 확산이 되겠죠.
음. <clears throat> 음.
그런데 현대제철 노조는 미국에 제철소 투자할 자금은 있고 성과급 줄 돈은 없느냐고 한다는데, 이렇게 생산성 떨어지는 철밥통에 고임금만 원하면서 습관적으로 파업을 하는 노조가 있는 나라에 어떤 기업이 수조 원을 들여서 첨단 공장을 짓고 일자리 창출 노력까지 할까요? 이런 의문이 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음.
어, 이런 노조가 있는데도 한국에서 아직까지 공장이 돌아가는 게 놀라울 지경이라고 비판하는 논조의 사설들도 속속 눈에 띄고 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어, 사월 이일 내일이죠.
네.
상호관세 발표를 앞두고 캐나다, 멕시코 관세 현실화가 우려가, 어, 우려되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 피해도 불가피하는 것 아니냐, 뭐 이런 의견까지 나오고 있고, 만일 미국으로 대기업이 이전하는 러쉬가 일어난다면 이번에 현대차지만은 만약 삼성까지 미국으로 진출하는 러쉬.
네. 네네.
사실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이 민노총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민노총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민노총의 이러한 부정적인 영향력이 지금 결국 이러한 사단까지 만들어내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현대차, 삼성 등 대기업들이 다 미국 러쉬로 한다면은 이렇게 됐을 때는 좀 어떤 상황이 일어날까요? 어떻게 보시나요?
네, 뭐 앞으로 우리나라 기업들의 해외 공장, 특히 뭐 미국 러시가 이어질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요. 어쨌든 정황상으로는 모든 것들이 좀, 어, 그런 가능성을 가리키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왜냐하면 그쵸.
가능성이 아예 제로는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미국에서 관세 위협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 미국에 투자하면 또 인센티브를 주겠다고 하고 있고, 당근과 채찍을 같이 쓰고 있거든요.
음, 그렇죠.
또 법인세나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분명히 지난 트럼프 일기 행정부와 마찬가지로 또 세금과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미국 내에서 기업하는 고용하, 고용을 일으키는 그런 쪽에 좀 혜택을 줄 가능성이 높은 게 기업인 출신의 트럼프 대통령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음,
어, 이런 세금 혜택들 기업들 차원에서 무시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우리는 여기에다가 이제 강성 노조라고 볼 수 있는 여기에다가 예, 민노총은 또, 어, 북한의 지령을 받고 움직이는 조직이라는 점까지도 지금 드러나 있는 상황이어서, 어, 이런 것들이 좀 기업들의 어떤 투자 결정이라든지 고용에 대한 일자리에 대한 결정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우려가 되고 있는데, 어, 이번에 캐나다 멕시코 관세 현실화로 우려되고 있는 곳은 캐나다 멕시코의 생산 기지가 있는 배터리와 가전업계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음. 민노총 산하노조. 맞아요, 맞아요. 예. 음.
캐나다는 북미 지역 핵심 광물 생산지입니다. 그동안 엘지 에너지솔루션, 포스코 퓨처엠, 에코프로 비엠 등 전기차 배터리 기업들이 진출을 해왔고요. 멕시코 같은 경우는 저렴한 인건비가 좀 매력적인 지역인데 삼성전자, 엘지전자가 가전, 티비 등의 공장을 운영해온 지역입니다. 이들이 미국발 관세 이슈가 현실화가 되면, 어, 우리 기업들 입장에서는 더 이상 여기에서 좀 생산하는 게 유리하지 않을 수 있고, 따라서 주요 생산지를 미국 현지로 옮겨서 대응할 가능성도 있는데요. 미국으로 향하는 기업이 현대차 그룹에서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익을 쫓는 기업 입장에서는 사실상 국경이 큰 의미가 없고요. 관세, 세금, 투자 인센티브 등 시장을 확장하고 수익이 도움이 되면 뭐 이전을 하는 결정을 내릴 수도 있겠죠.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인구 감소, 내수 부진, 임금 상승 등으로 인해서 생산 거점으로서의 매력을 점차 잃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대차 그룹뿐 아니라 배터리 삼 사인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등도 폴란드, 헝가리, 북미 등의 대규모 생산 기지를 두고 있고요. 삼성전자 휴대폰 생산 라인은 베트남에 있고, 또 전선업계 같은 경우는 북미나 동유럽 쪽으로 생산 기지를, 생산 기지를 넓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잠재 성장률을 밑도는 저성장 시대의 기업의 급격한 해외 이전은 성장률 회복을 가로막는 걸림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런, 어, 고용 악화라든지, 어, 우리 기업들의 해외 공장 이전 가능성들을 철저하게 좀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장기적으로는 국내에, 어, 새로운 경제 산업 구조로의 전환을 위한 전략 수립도 필요한 상황이고요. 어, 정치권에서 지금 해, 해야 되는 역할이 매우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기업과 노조가 상생할 수 있는 방안들을 정치권에서, 어, 중간자적인 입장에서 잘 좀 모색해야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사실 현실적인 얘기를 좀 해보자면은 현대차처럼 미국 공장을 지을 여력이 없는 곳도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돈이 다 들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관세 쇼크가 우려되고 있는 자동차 부품사들은 또 어디가 있을까요?
네. 네, 어, 자동차가 가기 때문에, 그리고 현대차 그룹이 철강까지 데리고 갔기 때문에 자동차 부품 쪽도 현대차에 납품하는 여러 많은 계열사들, 어, 여러 많은 그런 또 중소기업들, 어, 따라갈 수 있겠느냐.
음. 음.
어, 사실은 이들이 좀 지금 중간에 끼어서 좀 음, 많은 걱정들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미국에 가는 게 그렇게 쉬운 결정은 아니죠. 투자에 대한 결정도 해야 되고 또 달러화가, 음, 지금 워낙 약세기 때문에 이런 달러화로 투자를 한다면은 좀 부담이 더 클 수밖에 없는데요. 현대차가 미국에 대규모 투자를 하면 부품사도 좀 따라가야 되는 형편이죠. 하지만 여력이 없는 부품사들이 우려가 됩니다.
음.
트럼프 대통령이 사월 삼일부터 수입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에 이십오 퍼센트 고율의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는데 현재 관세를 피하기 위해서는 미국 현지 공장 건설밖에 답이 없는데 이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현재 자동차 부품업계는 미국 투자는커녕 긴급 경영자금 지원이 필요하다면서 수출 감소에 따른 유동성 위기를 우려하고 있는 처지라고 하는데요. 어, 정부는 업계의 건의를 반영해서 사월 중으로 자동차 산업에 대한 비상 대응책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상호관세 발표가 우리 기업의 수출과 산업 생태계 전반에 미칠 충격에 대해서 대비하기 위해서 정부 차원에서 지금 어렵지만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상호관세가 발표되는 이번 주 중에 어, 그 사 대 그룹사 삼성, 에스케이, 현대차, 엘지 사 대 그룹 총수들과 회동을 갖고 또 공동 대응 방안을 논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음.
다만 미국 내 생산 기지를 이미 갖추고 있는 자동차 부품 기업들도 있어요.
예.
이들 같은 경우는 또 현대차의 이런 투자 결정에 수혜를 받는다는 기대감이 있는데요. 현대공업, 아진산업, 화신 같은 기업들이 그 미국 내 생산 기지를 보유하고 있어서 이 현대차의 미국 투자 발표에 화답하면서 주가가 좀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특히 최근 현대공업은 북미 조지아주 라그랑지에 있는 공장 부지를 매입했다는 소식을 최근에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음. 예, 자, 지금 조작광님이 강성 노조 때문에 이렇게 된 거다. 사필 규정이다, 민노총. 사실 사필 규정은요, 이럴 때 쓰는 말입니다. 이재명이 뭐 사필 규정 얘기를 했는데 적절하지 않았고, 이럴 때 사필 규정이라, 사필 규정이란 말을 써야 된다라는 점을 언급을 해드리고 싶고.